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12월 9일 시편 7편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요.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귀신 쫓고 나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아 예수 이름에 하노니
내가 살아 예수 이름에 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가라 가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한걸 믿는 분들 박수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의로우신 하나님 나를 위하여 깨소서. 의로우신 하나님 나를 위하여 깨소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기 전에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7편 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건져낼 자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았거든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셀라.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민족들의 집회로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가르시며 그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기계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 만든 살은 화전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해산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궤휼을 낳았도다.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 잔해는 자기 머리로 돌아오고 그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우리 오늘 시편 말씀은요, 우리 학생들에게는 조금 어렵다기보다는 잘 이해가 안 되는, 좀 이렇게 체감이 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고등부 학생 정도 되면 특별히 학교에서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내 신앙을 정말 온전히 드러내는 친구들, 또 교사들은 많이 공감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다윗이 그런 황량한 세상 가운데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향을 내는 시편을 작성했다면, 우리 또한 인생의 시련 가운데, 역경 가운데 우리 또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발할 수 있으리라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처음부터 살펴볼까요?
다윗의 십가욘 이렇게 나오네요. 하박국과 이 시편 7편에만 딱 성경에 두 번 쓰인 십가욘이라는 표현인데요. 굉장히 낮은 음으로 화면이 갑자기 급반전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이러한 것들을 썼다라고 그래요. 그러나 너무나도 고대어이기 때문에 정확한 의미는 알 수 없지만 이 시편의 내용을 살펴보고자 할 때 분명히 중간에 어떤 분위기라는 것이 있는데 그 분위기가 급반전되는 것이 한 군데 나옵니다. 십가욘이고요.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대하여 여호와께 한 노래. 그러니까 오늘은 어떤 특정한 상황이었네요. 3, 4편은 위협 가운데 했던 노래고, 그리고 어제는요 어떤 고백이었나요? 네, 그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 앞에 침통함으로 나아가는 그 긍휼의 하나님을 붙잡는 노래였다면, 오늘은 그 공의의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노래입니다. 베냐민인, 그러니까 사울 왕의 친족이었겠죠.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대하여, 어디에 봤더니 또 기스의 말에 대하여 이렇게 여호와께 한 노래. 그러니까 다윗 왕은요, 왕이 되기 전부터 왕이 된 후에도 누구를 험담하거나 누구를 모함한 적이 없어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사울 왕에 대하여서는요, 자기의 마음을 쳐서까지도 그에게 충성 봉사를 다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는 자꾸 사울 왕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당신의 왕위를 노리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지금 모반을 꾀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저 사람이 속으로는 다른 꿍꿍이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내가 그렇게 진실되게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나에 대한 소문을 쉽게 믿고 나를 향하여 눈을 흘기며 나에 대해서 핍박을 한다라는 거예요. 다윗 또한 사울 왕에게 정말 정직했는데 사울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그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자신을 핍박할 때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전체적으로 17절까지 있는데요. 1절부터 2절 이렇게 한번 묶어놓으세요. 우리 친구들 노래니까 이렇게 연별로 나눠서 보는 것이 좀 이해에 쉽습니다. 위험한 이 상황에 대한 묘사와 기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위험한 상황에 대한 하나님께 설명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3절부터 5절은요. 하나님 저는 무죄합니다. 전 죄가 없습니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6절부터 7절은요. 하나님, 저를 이렇게 고소하는, 저를 이렇게 이간질시키는 그 원수들에 대해서 하나님 심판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마치 그림을 그리듯이 재판장이 보좌 위에 앉는, 사람들이 이렇게 쭉 모여들었는데 그 재판장 위에 앉는 여호와의 모습을 이렇게 희화해서 그림으로 설명합니다. 8절부터 9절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10절부터 13절은요. 하나님의 종을 보호하시고 이 악인들을 위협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14절부터 16절은 오늘 이렇게 원인을 제공했던 그런 악인들의 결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17절은요. 이 모든 상황을 통과한 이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1절, 1절, 2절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우리 너무나도 아름다운 표현이죠. 여호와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다윗은요, 어떤 상황이든지 자기가 죄를 지었을 때든지 자기가 위협 앞에 있을 때든지 자기가 부요한 가운데 있을 때든지 항상 고백하는 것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주께 피하오니, 어제 한번 살펴봤었죠. 이 다윗은 여러 가지 채널 중에 한 채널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1지망, 2지망, 3지망 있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Only one way, 하나님께만 내가 피한다라고 거듭거듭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요, 우리 뱀의 유혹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고 다른 길을 선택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야, 하나님을 잘 섬겨. 그런데 너무 힘들 땐 이런 방법도 있지 않아? 야, 너무 주일마다 힘들 땐 야, 해외여행 갔다 와. 욜로의 삶도 있어. 야, 좀 누려봐. 좀 이렇게 미드에 한번 스트레스 좀 풀어봐. 여러 가지 나의 피난처를 은근히 제시하면서 여호와만 나의 피난처 되는 것을 조금씩 무너뜨립니다, 세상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늘 주께만 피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하나님, 저 사람으로부터 구해주세요가 아니에요. 나를 쫓는 모든 자로부터 구원해주세요. 나의 학업 문제, 나의 경제 문제, 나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 하나님 모든 자로부터. 왜요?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져낼 자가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만약에 주님이 나를 건져주시지 않으면 저희가 나를 사자같이 뜯을까 하나이다. 이것은요, 굉장히 시적인 표현이지만 실제로 다윗의 머릿속에는 어떤 그림이 펼쳐졌을까요? 다윗은 목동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이 목동이, 이 목자가 양을 돌보다가 잠시 자리를 비우면요, 맹수가, 그 굶주린 사자가 이 양들을 잡아삼키는데 어떻게 해요? 그 뼈까지 으스러뜨리면서 다 찢어 발기고 그 내장에 이빨을 꽂고 그 내장을 촉촉 빨아먹으면서 그 시신을 훼손하는 것이죠. 이 다윗의 머릿속에는요, 하나님, 제가 목동 시절에 그 양들이 사자에게 찢김당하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는데 주님께서 저를 건져주시지 않으면 내가 조금 손해보고 말지, 조금 아프고 말지가 아니라 하나님, 저는 저렇게 찢어질까 두렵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긴박합니다. 하나님, 저 지금 당장에 상처받을 것 같아요 정도가 아니라 저 찢어 발겨질 것만 같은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구해주세요. 당신은 나의 하나님, 내가 주께만 피하나이다. 이렇게 1절 2절 자신의 상황과 더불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 5절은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신의 결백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그랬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또 나오죠. 어제 시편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서두에 여호와란 단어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주여 주님만 계속 불러도 주님이 그 하고자 하는 말을 다 아시고 그 기도를 받으시는 것처럼 다윗 또한 너무 절박해요. 어린아이가 절박하면요, 설명을 하지 않아요. 엄마만 불러요. 아빠만 불러요. 왜 무슨 일이니? 아빠, 아빠, 엄마, 엄마 부르는 것처럼 다윗은 그러한 심령으로 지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지금 저 사람이 그 베냐민 사람이 사울왕에게 가서 그 참소한 내용을 실제로 내가 행했거나 내가 정말 작당 모의를 했거나 내가 뒤에서 진짜 꿍꿍이를 차렸거나 했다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나에게 선대한 자, 나에게 잘해주는 자에게 내가 악으로 대하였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았거든, 내 원수들에게서 내가 아무 이유 없이 빼앗았거든. 다른 번역본에 보면 이런 번역도 나와요. 히브리어를 번역하기에 따라 다른 부분인데 어느 번역으로 돼도 이 시편 전체를 이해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번역본을 찾는 것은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하면, 하나님, 내가 원수를 까닭없이 놓아주지 않았습니까? 지금 사울을 아둘람굴에서 살려줬던 그 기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원수를 놓아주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가 이렇게 한 적이 있었으면, 내가 정말 무고히 사람들의 것을 빼앗거나 화친한 사람에게 악으로 대했거나 하나님 이러한 내가 일들을 한 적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혼을 땅에 내팽개치고 짓밟고 내 영광을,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셀라 라고 하면서 지금 얼마나 자신이 결백하고 억울한지, 하나님 내가 실수한 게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짓밟으시고 나를 정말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셔도 좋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 저 이 정도로 결백합니다. 우리 친구들 막 얘기하다 보면 야, 나 진짜 맹세해 그럴 때 있는데 맹세는 안 하는 것이 좋죠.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정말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주님 이야기하는 겁니다. 6절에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어제는 하나님 do not rebuke in angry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오늘은요 rise up in angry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떤 하나님을 붙잡고 호소하는 거예요? 긍휼의 하나님을 붙잡는 게 아니라 오늘은 공의의 하나님, 심판주 되신 하나님을 붙잡고 간절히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하시잖아요. 정확하시잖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우리 성경에 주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분인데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는 개인적으로 주님이 주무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다윗 또한 이런 고백을 했었네요. 아, 주님 좀 깨세요. 일어나 주세요. 아, 주님은 일어나서 늘 계시지만 시적으로 자신의 그 답답함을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이런 표현 기도할 때 있죠. 일기장에 이런 말 쓸 때 있죠. 그런데 주님의 오랜 인내하심은 그 죄인들을 놓치신 것이 아니고 못 보신 것이 아니고 그들이 깨닫기를 기대하시면서 기다려주시는 인내인 것이죠. 결단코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주무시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오죽 답답했으면 이 다윗이 주님 제발 깨세요 라고 이야기했을까요? Wake up Lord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들의 그 심정을 다윗도 또 다른 믿음의 선친들도 다 앞서갔다라는 것이 그 자체가 큰 위로가 됩니다. 자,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민족들의 집회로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러분 한번 이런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는 선지자들이 이렇게 순회를 합니다. 그러면요, 억울한 일이 있었던 사람들 자기들끼리 이렇게 합의를 볼 수 있는 일들은 그렇게 합의를 보지만 서로 시시비비가 가려지지 않아서 양쪽 다 억울한 상태에서는요, 이 선지자가 순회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무엘 선지자 한번 기억해 보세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전역을 이렇게 순회했잖아요. 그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치지만, 자, 억울한 일 있는 사람들 모여라 하면은요, 마을에 그 넓은 광장에 높은 자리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 선지자가 딱 앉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 사건을 좀 재판해 주세요. 이 사건을 좀 재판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그러한 장면을 떠올리고 있는 거예요. 열방이 다 모인 가운데 가장 높은 곳에 여호와 하나님 앉으셔서 우리의 재판을 들어주세요. 지금 여기 억울한 자들, 의인들의 재판을 주님이 들어주세요. 나도 그 재판에서 한 자리 껴서 나도 이 재판을 주님께 아뢰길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예. 8절부터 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그곳에 억울해서 몰려든 모든 사람들의 그런 재판을 낱낱이 다 헤아려 주신다는 거예요. 심판을 행하시오니. 그러면서 다윗은 내 차례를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아직 제 차례가 되지 않아서 이 일을 해결해 주지 않으십니까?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저의 차례를 기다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그러니까요, 다윗은 지금 굉장히 억울한 상황에 있지만 마음은 떳떳한 상황이에요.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요, 마치 살아있는 꽃에 벌레가 꼬이는 것처럼, 정말 맛있는 음식에 파리가 날아드는 것처럼, 여러분이 진짜 참 신앙생활을 한다면 어쩔 수 없이 악인들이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려고 주변에서 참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실체가 있으면 무조건 그것에는 그림자가 생기는 것처럼 우리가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면요, 우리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 할 수만 있다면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생기기 마련이에요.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의 평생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가 성실한 마음이 있는지, 내가 의와, 여기서 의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올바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죄 가운데 있지 않고 하나님과 지금 올바른 관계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내가 주님 안에서 살아갔고 어제도 주님과 동행했는데, 하나님으로 내가 성실히 행했는데 주님 심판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실제로는요, 여기 보면 심장과 신장이라고 나와요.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는 신장하면 약간 장기 이식 약간 느낌 들죠. 신장이라는 히브리 사람들은요, 이 내장에 있는 각 기관들과 사람의 여러 요소를 연결지어서 생각했는데, 이 심장은 사람의 마음, 신장은 감정을 이야기해요. 감정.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모든 감정과 내 생각과 이 모든 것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겉으로는 친절하게 하지만 속으로는 막 저 사람 죽이고 싶은데 미워하는데 원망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한 것도 주님 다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 주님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의 재판을 주님 속히 이뤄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절부터 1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 다윗의 재판을 탁 채택하셔서 이 재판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의인의 방패가 되시는 거죠. 오늘 시편 전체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10절은 형광펜을 쭉 쳐놓겠습니다. 마침 오른쪽 페이지에도 이렇게 체크해놨죠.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그러니까 잠언에 보면 정직한 자를 위해 완전한 지혜도 예비해 주시지만 하나님은 정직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 세상살이 하면서 학교생활하면서 학원생활하면서 가정생활하면서 또 여러 가지 공동체에서 SNS상에서 활동하면서 여러분이 때때로 두려운 것은 왜 두렵습니까? 우리가 정직만 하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다면 우리에게는 주님이 언제나 SNS상이든 어디든 주님은 우리의 온전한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무섭죠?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나는 그 하나님이 지금 무섭지가 않아요. 왜요? 내가 죄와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과 의의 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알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지금 공경하는 거예요. 경외하는 것이죠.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가르시며, 그러니까 이 다윗은요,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우신 분인지도 잘 알았어요. 사람이 죄를 회개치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이고 너무 바쁘다 야, 죄를 짓는 사람들이 너무 바빠서 네가 죄 짓는 건 못 봤다가 아니죠. 죄 지은 사람들 하나님이 지금 회개치 아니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칼을 슥슥슥 지금 갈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칼을 가르시며 그 활은 이미 당겨졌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뭘 알 수 있나요? 심판의 급박성, 긴박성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죄인들은요, 자신들의 죄가 지금 처벌받지 않으니까 시간이 엄청 많은 줄 알고 회개할 기회가 엄청 많은 줄 알지만 실상은 영의 눈을 뜨면요, 지금 내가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있는 그 순간은 하나님께서 칼을 갈고 계시며 이미 활을 당겨서 나를 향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닫는 순간 즉시로 하나님께 엎드려서 회개는 내일 해야지, 다음 주에 2023년에는 이거를 회개해야지, 그게 아니죠. 깨닫는 순간 즉시로 하나님께 엎드려지는 것이 복입니다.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가르시며 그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죽일 기계를 또한 예비하시며, 하나님께서 죄인을 가만 놔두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인을 그냥 놔두신 게 아니구나. 칼을 갈고 계시고 이미 활을 당기시고 계시고 그리고 죽일 화살을, 죽일 기계를 심지어 만들어 놓으셨는데 거기에 당겨진 장전된 포들을 봤더니 다 불화살, 불대포인 거예요. 엄청난 무기들로 지금 악한 것들을, 죄인들을 멸하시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요, 나는 정직한 자, 나의 방패는 오직 정직한 자에게 완전한 방패가 되어주시는 여호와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14절부터 15절, 16절, 17절은요, 결국 극악인의 결말을 이야기한다고 그랬습니다. 악인이 죄악을 해산하며 자네를 잉태하여 궤휼을 낳았도다. 이 마음속으로 이 악한 것과 결혼, 우리는 예수를 신랑 삼아 예수님과 함께 했죠. 그러나 이들은요, 사단에게 마음을 내어줌으로 사단과 함께함으로 임신했어요. 뭐를 낳았나요? 그들이 궤휼을 낳았습니다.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드며, 저가 웅덩이를 왜 팠을까요? 나를 빠뜨리려고, 의인들을 빠뜨리려고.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참 이해 안 가는 일들이 있어요. 계속 일어나는 일들인데 어떤 일들 중에 하나냐면, 악인들이 의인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데는요, 엄청나게 자기들끼리 연합을 잘합니다. 그리고 의인을 넘어뜨리기 위한 수고를 하는데 아낌이 없어요. 부지런합니다.
여러분, 바울을 죽이려고 작정한 40인, 그들 얼마나 열심히였습니까? 또 이 바울 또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얼마나 열심히였습니까? 악인들은요, 이 의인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열심을 내는 거예요. 오늘 웅덩이를 열심히 팠네요. 마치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그랬던 것처럼 웅덩이를 팠는데 어떻게 됐나요? 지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이것이 그들의 결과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살면서 여러분들을 위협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여러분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만 있다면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결국을 다윗이 보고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 잔해는 자기 머리로 돌아오고 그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돌멩이를 던졌어요. 멀리 숨어서 나를 맞추려 던졌는데 그 돌이 자기 정수리에 꽂히는 거예요. 화살을 쐈는데 화살이 바람 때문에 돌아서 자기에게 꽂히는 거예요. 그 모든 계획이 자기에게 다 돌아오는 그러한 일을 겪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을 지켜본 이 다윗은요, 믿음으로 17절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그러니까 처음은요, 억울함 가운데 있는 그러한 어려움을 고백했다가 나중에는 승리와 감사의 고백으로 이 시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 시편의 주제는요, 세상 그 어떤 것도 결단코 너를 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악인이 그 어떤 계략을 짤지라도 하나님의 의로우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 그 시편 1편에 있는 그 복 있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완전한 방패가 되어주시며 결단코 그들의 수단이 아무리 교묘해지고 열심을 더하고 발전할지라도 결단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의로우신 심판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과 연결지어서 이야기하면요, 이 시는요, 메시아의 탄원시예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나를 넘어뜨리려 하는 자들이 저렇게 많은데 주님, 의로우신 심판자 되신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공의롭게 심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이에요. 저는 오늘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만 있다면 그 어떤 세상의 위협도 끊이지 않는 모든 사람의 그러한 위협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구나. 두 번째로는요, 그러한 조건이 있었어요. 그냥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내가 목사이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님이 내 편을 드시는 것은 아니었어요. 오늘 다윗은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께 이렇게 담대히 요구했고 떳떳했고 하나님께 찬양을 했나요? 자신의 의라고 하는 것이 자신이 잘한 일을 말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과의 지금 올바른 관계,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한 심령으로 있는 상태와 경건함이었어요. 우리 어제 히브리서 12장 말씀 찾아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를 찾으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그냥 나 교회 다니니까 무조건 떳떳해, 예, 그런 자신감도 너무 중요해요. 근데 두 가지, 여러분이 세상의 위협으로부터 절대 쫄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또 그렇게 방패가 되어주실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는지 점검하는 오늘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필사하는 페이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큐티를 마치시고 나면 여러분 조용한 곳에 가서 오늘 말씀을 한번 이렇게 읊어보면서 하나님의 크신 풍성한 은혜 누리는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호 외치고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o 준비! Learn and play 시작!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는 하루가 되자! 오늘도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